여기는 매운 순대, 안 매운 순대. 응. 두 개 실 거다. 매운 거 하나, 안 매운 거 하나. 저 조카가 있기 때문에, 알라 때문에.
표시를 주냈노.
따로따로 담을 거라니까.
주세요.
아, 언니 어서 와요. 어.
특허가 3,000.
알았습니다. 언니 가져갈게라. 매운 거 안 매운 거 섞을까?
아니, 매운 것만.
알았어.
3,000부터
응. 언니 요즘 장사하나?
계속해.
아, 그래요? 위에 그, 엄마야, 그래.
우리 집엔 손님 많아.
잘했네. 위에 그 뭐고 사무실이라며. 우리 살던 집이.
그 제자 사무 요양 보호사들.
아, 그래. 보호사들, 이런 거. 응. 언니 이제 허리는 괜찮아요?
허리가 아니고 그때 무릎 9개월 됐는데 이제 괜찮아.
다리, 아, 무릎, 그래, 지금 괜찮아?
잘 걸어다녀. 약간 좀
그래도 아끼 써야 된다. 무거운 거 들면 안 되고.
그래도 어쩔 수 없다.
응.
산에도 가고 그럼.
아이고야, 참. 언니도 건강 체질이다. 아따, 그래.
제 거예요?
언니 많이 해놨대, 사랑으로.
아무도 없어요. 아, 예, 저기 순대 한 잔만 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언니 가요. 세상에 떨어질 게 다 돼가네.
할머니도 올라고 하고.
왔네. 와, 딱 왔네. 자기 하나 싸라.
안녕하세요. 뭐하는데 지금? 저거 그거 하나.
언니는?
차 들고 있지. 소금 넣는겨.
소금 챙겨.
네, 이제
과자 먹었는데.
뭐 많이 샀나? 지쳐 보인다.
그치.
<laughs> 아니 그 한복은 어떻게 했나?
바쁘다.
맞췄나?
응, 맞췄지 또 한 번에.
한 벌? 저고리 만다더만 안 되는 기라.
안 되는
아, 유생이 돈 많아.
이 와인 먹고 가더라 그래.
아, 요 지금 먹고 촬영하고 있다.
주부님께서.
유튜버님께서.
아니 나 좀 찍어줘서.
<laughs>
손님. 됐다 맛있어요. 이래라 그러. 아시아.
조용히라 지금. 아저씨 지금 바쁘다.
바쁘나.
응, 게스트는 필요 없다.
그래서 필요 없나.
응.
와, 우리도 잘 나갈 수 있는데. 세상에서 순대가 제일 맛있어요. 예.
<laughs>
<laughs> 이러다가 안 죽나 몰라 내가.
그래 맞다.
어서 오세요.
응. 응. 갔다 와.
이러다가 안 죽나 몰라.
그래 맞다. 안 죽나 몰라. 오늘 또 씨.
나중에 죽지.
<laughs>
한참 있다가.
나 술 못 본다.
오늘 또 낮술 먹는 거 아이가 지금.
아니 오늘 밤술이다 오늘.
오늘 어디서 먹는데?
응?
어디서 먹는데?
뭐야지.
어디?
조각까지.
아니 오늘 저거 저 외식한다. 이거는 하나는 매운 거 하나는 안 매운 거다. 재훈이 혹시 몰란가 싶어가.
안 매운 거는 어떤 게?
이게 다. 마 제가 알아서 다 맛본다.
돈이
맛보고.
응.
없다 지금. 야 이건 그냥 그거다 형부하고 막.
아 맞나? 나 재훈이 모른다고 나는. 응.
가요.
가세요.
쌈장 2개 넣어주세요.
어서 올라가.
4개.
4개 나왔다.
잘 찍어줬어.
<laughs>
내는 안 찍어주고 누나만.
타이밍을 절묘하게 맞췄네. 어?
아까도 손님 온다 왔잖아.
손 갔다 오세요.
그래. 식혜 한 개 달라는데 내가 바빠서 못 썼다.
식혜를 원했는데 도망가겠다.
저 하나 사온다. 이불 하나 사온다.
무슨 이불 까는 거?
우리 아들 올랑가 몰라.
온다나?
내가 직결 깔아봤거든.
추가.
<laughs> 내가 직결 깔아봤어요.
어?
그래갖고 까는 게 있어.
네가 안 매운 거 맞지?
이거는 왜 매운 거 넣는데요?
아, 나 몰라. <laughs> 아.
내가 좀 뭐라 하라카네.
자기 앉아라.
좀 앉아있어. 착한 자기. 착한 너무 자기.
아, 정말 착한 사람 싫다.
<laughs> 아, 맞나.
너무 착해갖고.
그게 가진 자의 여유다, 바보야. 성질 더러운 놈하고 한번 살아봐야 정신 차리지.
나 안 살지 그러면.
<laughs> 안녕하세요.
간 조금 하고 순대만 해갖고 안 매운 거 5,000원.
네, 알겠어요. 영수야, 너가 간은 안 먹지?
아니, 다 먹지 우리.
다 간도 좀 줄까? 너가 다른 잘 있냐?
다른 열심히 잘 다니고 있어.
감사한 일이고. 아, 무거워.
적금이야 뭐야 들어가는데 열심히 안 하면.
적금하고 다 들어가네.
소고기, 소고기.
야, 고깃집 지금 장사하더나? 밑에. 새로 생긴 고깃집.
새로 생겼어요.
포크밸리 그 직영점 들어온다던데. 아, 요번 주 금요일부터 가오픈 한다더라.
아, 뭐
그래, 어. 아니, 안 매운 거 맞지?
네.
응. 야, 너가 대단하다. 어떻게 그 시간까지 노노?
한잔만 좋아 이거.
<laughs> 맞지? <laughs> 예, 올라가세요.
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 아, 예. 아니, 506호요. 네. 네, 입구에 놔두시면 됩니다. 언니, 이거 5,000원입니다.
예.
젓가락은 필요 없지.
네. 아니, 그거 마시고. 내가 무슨 말 하려다 까먹더라. 너무 더워서 생각도 안 난다. <laughs> 아니, 소금도 필요 없고.
아, 궁금하면 주세요. 애터미 다 쓰고 계십니까?
네.
다른데.
어.
저한테는 안 쓰고.
<laughs>
<laughs>
그것도 한때더라, 한때. 요즘엔 좀 덜 세. 아니, 애터미 하구나. 아니, 애터미 얘기하니까 이봐라. 왔잖아, 전화.
방송 탑니까?
어. 애들 방학 다 했나?
아니요? 막둥이나.
막둥이만 했나? 아니, 진짜 관리 잘 되고 있네.
뭐가 아니? <laughs> 돈도 잘 버는데.
아, 먹어?
응.
내가 요즘 아침에 헬스 하거든.
네. 어디에서요?
내가 그 주민센터.
아, 거기도 대기해서 들어가더라고.
어. 그거는 하늘의 별 따기다.
그렇지.
겉발 없으면 못 들어간다. 우리 공주가. 너는 아들하고 뭐 놀러 안 가나?
갔다 왔어요, 지리산.
엄마야, 비 오는데.
네, 다음 주 또 가요.
진짜 괜찮다나?
네, 근데 물살이 너무 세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더라.
그래, 들어가지 못하지.
응.
너는 이제 놀러 잘 간다, 애가.
응.
애 아빠도 좋아하고.
우리 신랑이 가자.
얼마나 착하니?
말일날에 말에는 밀양에 수영장 있는 펜션에 예약해놨어.
어. 그럼 밀양도 많이 가더라.
응.
밀양에 또 우리 가게에 오는 손님 중에 풀빌라 하나가 있거든.
응, 응. 어디로 가? 아, 그래, 알았어.
야, 너 신랑 저기 마누라 새로 얻어서 사는 느낌 나겠다. 어?
좋아하더라.
그래, 맞지?
그전에는 표준이라 했거든, 내보고.
어. 그래, 니 알겠어요.
아줌마 표준이라 했거든. 쫄깃쫄깃한 건 안 몰란다. 아래게 질기더라, 내 입에는.
어, 알았다.
속 안 삼킨다, 좀 질기더라.
오늘 또 노나?
<laughs> 와, 일하는 날보다 노는 날이 더 많다.
그래.
<laughs> 돈이 안 되지.
맞다. 무노동 무임금 아이가. 맞지?
응.
형부 촌에 갔나?
왔다.
어.
조금 전에. 아, 또 들어가.
형부 다 하고 다 없앴나?
있는데? 다.
아, 있나?
응.
아, 뭐 키우겠다.
있는데 많이는 없다.
응.
많이는 없다.
아이고, 아이고. 너무 부드러워서 푹 퍼져버렸네. 아니, 엄마 그래도 이 순대는 드시네.
응. 너는 순대밖에 안 먹어.
다행이다. 엄마야, 엄마야.
바삭한 거 맛없단다.
이게 언니야 빠졌다, 빠졌어.
좀 크게 썰이라 빠져.
숟가락으로 좀 퍼드셔야 되겠다.
껍데기 벗겨서 그렇지. 항상 껍데기 다 받아내거든.
그래. 어.
그래.
아니, 오늘따라 유다시 그러네.
그건 또 너무 많이 퍼진 거 아이가?
잘 뺏겨지는데.
다른 거는 잘 아래게 그거는 쫄깃쫄깃한 거는.
쫄깃쫄깃하게 그건 좀 덜 퍼지고.
너무 안 퍼져갖고 그거는 내 입에는 좀 질겨.
이건 아픈 사람 환자용 순대. 아니, 휴가 따로 없어?
알바가 휴가가 어디 있노? <laughs> 쉬는 날도 많은데. <laughs>
아니, 어디인데, 동네 롯데?
동네 롯데는 그만두고
어머.
좀 멀다. 2시간.
에이, 진짜 머네.
금정 이맛.
금정이 마트.
응.
색깔이 기네. 이런 거 섞어요.
네, 섞었어.
어. 허파는 아저씨한테 좋아. 아니, 드셔야 돼.
나는 허파보다는 간이 더 낫던데.
언니 간도 줄 테니 간 언니 먹어요. 여자한테는 간이 좋아요. 다 섞어줄게.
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넣어줘요.
넣지 마. 그러니까.
옷 그거 하는데 시간을 좀 잡아먹었어. 입어갖고.
합창하고 꼬줄기는 사이에 내장이 떨어지겠네.
커피 좀 쏠라라.
아니 내장이 좀 떨어져서 내가 순대를 좀 더 넣어놨어요.
네.
재밌는 직업이네 삼촌.
네.
매운 것도 있는데 매운 거 좀 섞어줄까?
네.
내장 골고루 다 섞어줄게.
네네.
내가 특별히 땡초 좋아하면 하나 썰어줄까?
네.
사이에 자, 요즘은 휴가. 얼음은 냉방병 걸린 게 휴가가 따로 없다. 니는?